내가 매달 납부하는 신용카드 대금이 얼마인지, 할부금이 어느 정도 쌓여 있는지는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빚이 얼마나 되는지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안녕하세요. 회생파산연구소 이서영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돈맥경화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혈관에 피가 제대로 순환되지 않는 병을 동맥경화라고 하잖아요. 이것처럼 개인 자금 사정이 좋지 않아서 돈이 원활하게 돌지 않는 상태를 돈맥경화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우리 예전에 대출도 능력이 있어야 받을 수 있다, 그런 말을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대출금리가 너무 높아서 원금보다 이자 갚기도 빠듯한 채무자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미 여러분들 요즘에 가계부채 비율, 자영업자 부채 연체율, 뭐 카드론, 리볼빙 연체율 이런 게 엄청나게 급등하고 있다는 기사를 많이 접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시장 경제가 악화되면서 방금 전 말씀드린 돈맥경화 를 겪고 있는 분들이 더욱 많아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오늘은 이렇게 빚이 크게 늘어난 분들을 위해서 내 빚을 어떻게 하면 빨리 갚을 수 있는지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하루라도 빨리 막힌 경제 상황을 뚫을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빚을 갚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내 빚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정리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빌린 돈인데 설마 모를까 싶지만요. 내가 어디에 빚을 지고 있고 한 달에 얼마의 원금과 얼마의 이자를 갖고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즉, 내가 가진 빚이 총 얼마인지, 얼마나의 기간 동안 갚아야 빚을 다 갚을 수 있는지를 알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대출금을 어떻게든 없애야겠다라는 마음이 드셨다면 먼저 내 빚에 대한 상황부터 객관적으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부채는 단순히 은행에서 진 빚만을 말하는 건 아니고요. 생각보다 신용카드 대금을 빚이라고 생각을 못 하시더라고요. 특히 할부, 리볼빙 이런 건 이자율이 아주 큰 부채에 포함됩니다. 저축은행, 대부업체까지 내려가지 않더라도 이 신용카드 때문에 부채가 급격히 늘어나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내가 매달 납부하는 신용카드 대금이 얼마인지, 할부금이 어느 정도 쌓여 있는지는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빚이 얼마나 되는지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한국신용정보원에서 신용조회서를 받아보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서 개인 채무 정보를 조회하는 방법도 있고요. 세 번째로는 오픈뱅킹 서비스에서 모든 부채 현황을 확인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다만 채무 조회를 하더라도 모든 대출사가 표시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누락되는 빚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개인에게 빌린 돈이 있는 분들은 당연히 조회가 되지 않을 거라서 이런 분들을 추가해서 내 빚이 총 어디에 있냐, 원금이 얼마나 남았냐, 변제기간이 얼마나 남았냐 이런 걸 한눈에 알 수 있게 정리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 빚을 다 파악했다면 두 번째는 내 자산, 특히 현금성 자산을 파악해야 됩니다. 내가 당장 쓸 수 있는 현금, 저축성 예금 등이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간혹 이러한 현금성 자산을 알뜰살뜰 모아서 목돈이 되면 부채를 한 번에 상환해야겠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신데요. 우리 당장 주거래은행 적금 이자율만 봐도 대출 이자율보다 훨씬 적다는 게 보이시죠? 내가 대출 갚는데 현금을 쓰지 않고 적금을 모아두면 시간이 지났을 때 적금 이자보다 대출 이자가 훨씬 많이 쌓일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당장 사용이 가능한 현금성 자산은 최대한 대출 변제에 사용하셔야 더 빠르게 대출 상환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셔야 되는 건 고금리 대출을 저금리 대출로 바꾸시는 일입니다. 당장 신용도가 낮아서 어쩔 수 없이 고금리 대출을 받게 된 분들이 있다면 저금리 대출보다 먼저 고금리 대출부터 변제하셔야 되고요. 아무리 소액이라도 고금리의 경우에는 잠깐 외면한 사이에 원금만큼 커진 이자를 보시게 될 거예요. 만약 고금리라서 빨리 갚고는 싶은데 대출 금액이 너무 커서 부담이 된다면 이자율이 조금이라도 낮은 대출사를 찾아서 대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떻게든 매달 납부하는 이자 금액을 줄여야 더 빨리 대출금을 갚을 수 있습니다. 단, 대환대출 중에는 보이스피싱 같은 사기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 바로 모든 방법 중 가장 중요한 방법인데요. 바로 현재 가진 대출 구조, 변제 구조를 바꿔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결국 아껴 살아야 된다는 건데요. 내 소비 습관에 아주 큰 변화를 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혹시 자주 무기력함을 느끼시거나 우울한 기분이 드는 분들 있을까요? 대출을 받게 된 이유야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이 대출금이라는 게 내 통제를 벗어나게 되면요. 해결 방법을 찾기보다는 회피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내 삶 자체가 엉망이 되어버리거든요. 내가 한 달에 얼마를 쓰고 있는지 뭐에 쓰고 있는지를 모르게 되는 것부터 멀리 가서는 사회생활하기 어려울 정도로 회피 성향이 짙어지게 되고, 그럴수록 사람이 점점 쇠약해지고 우울해지게 됩니다. 일단 이 영상을 보셨다는 것부터 어떻게든 그래도 대출금을 정리하시겠다는 의지가 있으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을 단단히 먹고 내가 어떤 소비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혹시 뭐 택시를 자주 타진 않는지, 또는 뭐 배달 음식을 자주 먹진 않는지, 뭐 이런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자잘하게 나가는 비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게 생각보다 모이면 큰 돈이 되거든요. 이렇게 내 소비 습관을 알게 되면 내가 한 달에 정말로 써야 되는 돈이 얼마인지, 꼭 나가야 되는 돈이 얼마인지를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대출 변제 구조를 바꿀 수 있게 되는 거죠. 고정적으로 나가는 지출금을 알게 되면 매달 대출 변제에 얼마를 쓸 수 있는지도 알게 되는 거거든요. 생각보다 많은 채무자가 이 고정지출 정리가 잘 되지 않아서 대출 변제를 돌려막기로 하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 대출금을 저 대출금으로, 저 대출금은 이 현금 서비스로, 이런 식으로 계속 돌려막기를 하다 보면 내가 지금 빚을 갖고 있는 건지 빚을 지고 있는 건지를 아예 알 수 없게 되어버리니까요. 꼭 내 소비 습관을 파악하고 고정지출이 얼마인지 파악하셔서 변제 구조를 바꿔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했는데도 내 대출금이 줄지 않는다, 더 늘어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렇게 포기하지 마시고요. 마지막 방법인 채무조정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희 사무실에서 개인회생, 개인파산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빚에 대한 압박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우리나라는요, 이 채무조정제도가 굉장히 다양하게 잘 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하는 개인 워크아웃, 프리 워크아웃도 있고요. 법원에서 진행하는 개인회생, 개인파산 제도도 있고요. 이런 제도들을 잘 비교하셔서 나한테 맞는 원하는 제도를 선택해서 구제를 받으시면 됩니다. 절대 포기하실 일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제가 노파심에 한 말씀을 더 드리면요. 돌려막기를 오랜 기간 하다 보면 더 돌려막을 방법이 없어서 대부업체까지 갔다가 더 심하게는 개인 사채까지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합법적으로 운영하는 곳도 분명히 있겠지만 대부분은 불법적으로 운영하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제발 여기까지는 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만약에라도 이미 이곳까지 손을 대셨다면 더 늦기 전에 빨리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같은 구제 제도를 이용하셔서 더 큰 피해를 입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금 사정을 원활하게 만들기 위한 대출금을 빨리 갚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셨던 이유를 절대 잊지 마시고요. 영상을 봐주신 채무자들 모두 빚 깨끗하게 청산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주 올라가는 개인회생, 개인파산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